안녕하세요. 오늘도 주의 은총이 우리 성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구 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담긴 거룩하신 은혜를 함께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좀 끊어서 읽겠습니다. 열왕기하 구 장 일 절로 십삼 절을 읽고요. 그 다음에 삼십 절로 삼십칠 절을 읽고 두 가지를 엮어서 설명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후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오늘 예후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도구로서 어떻게 쓰임받는가를 한번 좀, 아, 찾아서, 어, 우리가, 아, 읽어가야 될 거란 생각이 듭니다. 아, 제가 지난주 말씀의 끝부분에서 잠깐, 아, 말씀을 드렸지만은, 아, 예후라는 사람에 대한, 아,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이미 엘리야를 통하여서, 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라고 지명해 놓은 사람이었거든요. 제가 한번 그거를, 어, 참고로 먼저 읽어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열왕기상 십구 장에 가면은 엘리야 시대 이야기로 다시 가면은 엘리야가, 아, 호렙산 동굴에 가서 하나님을 만날 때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사명을 주시는 장면이 있거든요. 거기에 보면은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십오 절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으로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 왕이 되게 하고, 또 너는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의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는 예후의 칼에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는 엘리사가 죽으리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여기 지금 하사엘, 예후, 엘리사 이 세 사람은 하나님이 특별히 들어 쓰는 도구로서 역사를 바꾸는 역할을 해야 될 하나님의 지휘봉들인 거예요. 자, 오늘 지난주에 끄트머리에서 제가 하나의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 하사의 벤하닷을 젖은 이불로다가 덮어서 숨 못 쉬게 해서 죽게 하고 임금이 된 하사엘 이야기 나왔잖아요. 여기 누가 개입했냐면 엘리사가 개입되잖아요. 예?
에, 벤하닷이라는 왕의 병이 들어있는데 병이 낫겠습니까? 라고 하는 걸 물어보라고 보낸 이 하사엘에게 네가 이, 이 벤하닷 다음에 왕이 될 거다라는 거를 알게 했을 때에 그가 돌아가서 이불을 물에 적셔서 왕의 얼굴에 덮어서 왕이 숨 못 쉬게 해서 죽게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왕이 됐잖아요. 자, 그거 하나 이루어졌어요. 그 다음에 이미 엘리야가 떠나면서 불마, 불수레 타고 올라갈 때에 그, 어, 겉옷을 던져줘, 겉옷을 벗겨놓은 그 겉옷을 받아서 엘리사가 이미 엘리사, 엘리야의 후계자가 돼 있어요. 그렇죠? 자, 이제 한 사람 역사에 등장해야 될 사람이 있는데 바로 예후예요. 이스라엘의 임금이 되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요, 군대 장수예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은요, 앞에 있는 임금이 누구냐면 아합의 집안 식구들이거든요. 대를 이어서 내려오는 거예요. 오므리, 아합, 그 다음에 뭐 여호람, 그 다음에 뭐 아하시야, 이렇게 계속 이어져 내려오는 이, 저기 이스라엘의 왕, 이, 이 왕들을 이제 다 물리치고 싹 제거하고 그 역사를 지워버리고 이스라엘의 새 왕이 되어야 할 사람으로 지금 하나님께 지목받았던 사람이에요. 자, 그가 어떻게 세워지나 한번 읽어볼게요. 구 장 일 절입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라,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니 그 청년이 곧 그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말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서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하는지라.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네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의 지방의 개들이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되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하더라. 무리가 이르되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하니 대답하되 그가 이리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무리가 각각 자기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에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보세요. 군대 장관들이 지금 선지자 아, 제자가 와서 몰래 들어가서 기름을 부으며 여호와께서 당신을 이스라엘의 왕을 삼았으니 아합의 집을 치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전해줬더니 아무도 모르게 그렇게 해주고서 골방에서 나와서 도망을 쳤거든요. 빨리 알려줬거든요. 그런데 어, 이 수상적인 행동을 하고 가는 청년이 있는데 바깥에서 지금 같이 술 먹으면서 대화하던 이 장관들이 도대체 무슨 일이 있냐고, 조금 전에 왜 제가 왔다 간 거냐고 예후에게 물었잖아요. 그랬더니 예후가 대답을 한 거예요. 사실은 이러이러 말을 하고 내게 기름을 붓고 갔어. 그러자 그 말을 듣자마자 장관들이 뻘떡 일어나서 자기들의 옷을 딱 벗어서 예후가 앉아있는 섬돌 위에 깔아서 마치 임금이 임금 대접을 해야 되니까 흙바닥에 앉으면 안 되니까 쫙 깔아서 놓고 예후는 왕이다 이러면서 추대했다는 거예요. 자, 삼십 절로 삼십칠 절 한번 읽을게요. 예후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들이 그리고, 여기서 이세벨은 아합 왕의 부인이에요. 지금 아합은 이미 전쟁터에 갔다가 죽었기 때문에 없고, 이 사람은 지금 대왕비로서, 대왕 대비로서 있었던 거예요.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밖을 바라보다가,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민다는 게 화장하면서요. <laughs> 화장하면서 이제 다 꾸며놓고는 창밖을 내다보는데 예후가 문에 들어와오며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이여 평안하냐 하니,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 누구냐 누구냐 하여 하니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이에 그를 내던지라 하니 내던짐에 그의 피가 담과 말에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니라. 그거 뭐예요? 예후가 성으로 들어오면서 그 이세벨이 내려다보고 있는 것을 보면서 이세벨을 집어 던지라고, 누구든지 집어 던지라고 그랬더니 넷이 두 사람이 집어 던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장 예쁘게 하고 있었던 이세벨이 그냥 땅에 떨어져서 어, 죽었다는 거죠.
예후가 그 시체를 밟으면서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밟아버렸어요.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이르되 가서 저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왕의 딸이니라 했더니 가서 장사하려고 보니까 두개골과 발과 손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돌아와서 전하니 예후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 종 디스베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이르신 바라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라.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기름 거름같이 밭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고 가르켜 말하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다, 하였더라. 이게 뭐예요? 나봇의 포도나무 밭을, 포도밭을 뺏었었잖아요. 나봇을 죽이고. 그래서 그 나봇을 죽였던 그 피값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받을 거라고, 그걸 너희들 이렇게 해갖고 너희 시체가 개들이 먹을 것이고 너희 시체를 찾아보지도 못하게 될 거라고 말을 했거든요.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이게 여러분 그 열왕기상에 보면요. 열왕기상에 보면 나봇의 이야기가 있을 때에 나봇의 뭐랄까요, 포도밭을 뺏었잖아요. 이십이, 이십일 장에 그때 엘리야가 가갖고 아주 말입니다. 크게 진멸하게 될 거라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했어요. 이런 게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 가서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참고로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려 그리로 내려갔나니 그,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 하셨다 하고 또 이르시기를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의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네가 네 자신을 팔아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라. 이세벨에 대해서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이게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서 예언자 엘리야가 예언한 대로 열왕기하 구 장에서 그대로 실현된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 말씀이 약속한, 예언하신 대로 이루고 계신 게 보이죠. 무섭죠. 아, 죄진 자에게 하나님께서 아, 죄에 대한 결과를 받게 만드시는데 좀 시간은 가서 받지만은 그동안에 지네들 어, 태평하니까 아무 문제 없는 줄 알았지만 반드시 하나님이 그 죄값을 찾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동양사상으로 말하면 인과응보라고 표현할 수 있죠. 그죠? 음. 자, 그렇게 보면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엘리사가 북, 북이스라엘 왕을 세우기 위해서 누구를 보냈습니까? 누구를 누구에게 보냈나 보세요. 그게 뭐예요? 자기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을, 선지자 제자 중에 한 사람을 불러 보냈다 그랬죠. 구 장 일 절에. 그죠? 직접 간 게 아니에요. 수행자를 따로 보낸 거예요. 자, 하나님의 일은 어, 누구누구에게 명하여 됐지만 그것이 그 사람을 통해서 꼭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보낸 사람을 통해서 다시 이루어질 수도 있다라는 걸 이거 보세요. 이거 보게 돼요. 그 다음에 그가 간 곳은 어디냐면 길르앗 라못이라고 그래요. 저 동쪽에 있는 요단강 건너편 동쪽에 있는 지역에 지금 군사들이 모여 있는데 예후가 거기에 주둔하고 있었던 거죠. 이렇게 가서 엘리사가 직접 나서지 않고 엘리사의 제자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하나님 주신 사명을 수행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사마리아에서부터 길르앗 라못이 굉장히 먼 거리거든요. 거기에 그 먼 거리를 가가지고 그냥 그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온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으로 하여금 길르앗 라못에서 예후를 기름 붓게 한 거죠. 자, 엘리사의 제자에게 지시한 내용이 있죠. 구 장 이 절 삼 절 보면 너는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여기 그를 따로 데리고 가죠. 여러분 보면은 사울 왕을 안수, 저기 기름 부을 때도 어, 사무엘이 그의 사환이나 다른 사람 보지 않게 따로 데리고 가서 옥상에 가서 따로 데리고 가서 기름을 부어요. 그죠? 따로 데리고 가서 어, 어, 아무도 모르게. 왜냐하면 퍼져나가면은 또 암살당할 수도 있고 어, 아직 준비도 안 됐는데 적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게 했는데 골방에 들어가서 하고 있죠. 그 다음에 기름병을 가지고 가서 그의 머리에 부으라고 그랬죠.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게 돼요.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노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럼 왕이 된 사람은 뭘 하게 돼 있냐? 하나님의 말씀에 이스라엘 왕을 삼으니까 칠 절에 보면은 너는 내 주 아합의 왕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하면서 아합의 집을 치라고 명령했다는 거예요. 여기 여호와께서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고서 이 청년은 도망갔는데 그에게서 더 나온 거예요. 이야기가. 이 이야기가 계속 더 전해진 거죠. 자, 그래서 예후의 마음에 그게 지금 들어와 앉아 있어요. 자기 사명이 뭔지, 본분이 뭔지, 자기 역할이 뭔지를 알게 됐어요. 자, 하나님께서 예후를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목적이 분명히 나와 있죠. 예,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아합의 집에 남아있는 모든 남자, 그리고 아합의 삶을 완전히 엉망으로 만들고 망쳐버린 이세벨이라는 여인, 이 여인을 제거하는 것이죠. 음, 결국은 아합 왕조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대대로 이어가던 왕과 왕의 아들 왕자가 이어받던 이 관계를 끊어버린 거예요. 완전히 다른 집안이 이제 왕이 되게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를 바꾸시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봐야 돼요. 사람을 갈아치는 정도가 아니에요. 한 가문을 바꾸는 거고, 한 왕가를 바꿔버리는 거고, 한 나라의 역사를 바꾸고 계신 커다란 하나님의 손이 여기서 보여야 됩니다. 자, 이세벨은 아들 요람을 죽인 예후를 향하여 뭐라고 비난하느냐 보면은, 어, 이미 지금 아들 요, 요람 왕은 이미 예후와 저기 뭐야 싸움을 해서 죽었어요. 그게 이미 이제 팔 장 끄트머리에 나오는데, 그가 등장을 하자 이 여인이 화장하면서 바, 화장하고 나서 바깥을 내다보다가는 결국 한다는 소리가 뭐라 그래요? 에? 어, 삼십일 절에 보면은 그냥 예후가 문에 들어오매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이 시므리요 이렇게 표현했어요. 시므리요 평안하냐. 이 에, 뭐랄까요? 오므리 왕조가 있고 시므리가 있는데 시므리는 한 달인가 칠 일인가 밖에 못했어요. 왕을, 왕노릇을. 왜냐하면 일주일짜리 왕이었어요. 참. 그러면은 시므리 편이었던 거지 예후가. 그러니까 너 시므리요 이러면서 조롱을 한 거겠죠. 그런데 예후는 지금 이세벨을 지금 어 뭐라 그랬냐면 내시들로 하여금 집어 던지게 했잖아요. 탕, 창밖으로 내 던지게 만들었죠. 그렇게 만들어서 집안을 그 집안을 이끌고 있는 정신적인 지주 역할을 하던 이세벨을 제거한 거예요. 자, 가만히 보면은 그 이세벨이 참 비참하게 죽은 거예요, 사실은. 그죠? 떨어져 죽게 했죠. 그런데 저거 죽어서 죽어놓고 시체를 밟고 들어가서 이제 예후가 바깥에 이제 놔둔거려져 있는 시체를 놔두고 좀 잔인하지만 놓고 밟고 들어가갖고 어, 먹고 마셨어요. 이제 왜냐하면 이제 왕이 되고 성을 차지한 게 됐잖아요. 예, 승전에 뭐랄까요, 축배를 나눈 거죠. 그러고 나서 그래도 이게 이세벨이 저 예, 에, 북쪽의 왕의 예, 에, 딸이니까 그래도 얘 장례는 치러줘야지 하고 와서 장례 좀 치러줘라 했더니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다 개들이 먹어버렸어요, 이미.
아니 그 당시에 무슨 들개가 이렇게 있었는지 아니면은 굶주린 개가 있었는지 어떻게 사람을 먹어버리는지 먹었다는 거예요. 먹고 남은 게 몸의 일부죠. 어? 먹기 어려운 뼈로 다 돼 있는 것들을 좀 남겨놨나 봐요. 머리뼈와 손발만 남았더라는 거죠. 결국은 이 모든 것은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여호와의 말씀을 성취한 것이라고 회고하게 되지요. 예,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다는 거죠. 아직 다 끝난 게 아니에요. 이게 지금요, 왕으로서의 예후가 사마리아를 차지한 것까지는 됐어요. 이제는 남은 족자들, 이제 남은 왕자들, 남은 족속들을 이제 처리하는 장면이 이제 뒷부분에서 십 장에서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아합의 집안을 보면은요, 어떻게 망해지는가 가만히 이제 순서대로 보면요, 아직 다 읽지 않았습니다. 십 장까지도 이제 다음 주에 읽어가면서 공부를 해야 되지만요, 아합의 어떤 그 아들인 요람, 요람이라고도 하고 요람이라고도 해요. 근데 어디에는 여호람이라고도 하고 지금 오늘 열왕기하에서는 요람이라고 되어 있는데 구 장 십사 절로 이십육 절에 보면은 그 사람을 제거하는 장면이 아, 나오게 됩니다. 예, 이게 다 뭐예요? 이스라엘 왕으로서 있으면서 그 아버지가 얼마나 악한 짓을 했고 엄마가 얼마나 악한 짓을 했는지 그 죄값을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합의 사위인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요, 아합의 사위인 아하시야라고 남쪽 여호사밧의 아들 있잖아요. 예? 여호람의 아들인가요? 이, 이 사람이 예, 그곳에 예, 저기 뭐야 찾아갔다가 어, 병문안하러 갔다가 같이 어, 죽임당해요. 어, 남쪽 왕도 죽어요. 어. 그 다음에 그 여세를 몰고 가갖고 아합의 왕의 부인인 이세벨을 어, 성에서 떨어뜨려서 죽게 해요. 이렇게 해서 제거하는 게 구 장에 다 나오고요. 십 장에는요, 아합의 자손들, 자식들이 한꺼번에 떼죽음을 하게 되는 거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아합의 사위인 아하시야 친족들까지도 같이 죽임당해요. 보면은 십 장 십이 절 이하에 보면은 그런 이야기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아합의 나머지 친족들도 십오 절로 십칠 절에 보면 십 장 싹 제거돼요. 그러니까 구 장 후반부서부터 십 장 전반부까지요, 십칠 장까지 보면은 아합의 집안에 대한 깨끗한 청소, 청소 작업이 진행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참 피 흘리는 거죠. 여러분 정권이 바뀌면요, 피 흘림이 있었어요, 옛날에는요. 음, 굉장해요. 네. 자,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우리 삶으로 한번 가져오겠죠. 아합과 이세벨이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을 뺏은 죄가 하나님 앞에 아주 그냥 보여서 악을 행한 걸로 하나님이 인식해서 아합의 집안을 멸해야 되겠다라는 작정을 하시게 됐거든요. 이 심판은요, 아합의 아들 요람 때에 이제 예후를 통해서 실현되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그냥 임하는 거예요. 아합 때부터 이미 심판이 시작된 거예요. 저기 때부터 된 게 아니고 요람이 돼요. 왜냐하면은 아합이 전쟁터에 가서 죽잖아요. 예, 하나님의 말씀한 대로 죽게 되고 죽은 그, 그 피가 그, 그 저기 뭐야 그냥 변장하고 가서 전쟁에 갔지만은 그 아람 군대가 쏜 군대의 한 병사가 무심코 쏜 화살이 어, 아합이 입은 그 군복 솔기에 맞아갖고 아, 죽었잖아요. 근데 그가 병거에 실려오는데 피가 그냥 흥건히 고인 그 수레에 실려왔어요. 그 수레를 씻은 물이 있어요. 연못이. 그 연못에 피가 확 젖어 있잖아요. 그 핏물을 개들이 먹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한 대로 그냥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들 요람 지금 예후에게 제거당하게 되는 거예요. 구 장 십사 절로 이십육 절에. 자, 결국 뭐냐면 하나님이 하신 엘리야를 통하여서 하신 예언이 예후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하사엘에 의하여 칼을 피한 자는 예후의 칼에 죽을 것이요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하사엘과의 전쟁 속에서 예, 저기 하사엘이 이끄는 그 군대 장관들 속에 전, 전쟁 속에서 아합이 죽었다면은 그 살아남은 가족들은 예후의 손에 죽게 되죠. 음. 결국은 그렇게 제거되고 있는 걸 봅니다. 자, 우리는 이 삶 속에서 악이 성행할지라도 하나님이 악한 자를 반드시 심판할 거라는 이런 사실을 믿어야 돼요. 여러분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아, 저 집은 정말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구나. 끝내 받는구나. 어, 그럴 줄 알았어. 이런 집들이 있을 거예요. 예, 악하게 살았어요. 악하게 부자가 되고 악하게 남을 눈물나게 만들었던 인생 집이요. 잘 될 수가 없어요. 예. 그렇잖아요. 하나님 앞에 악을 저지르는 해는 삼, 사 대에 이르러 하나님이 심판해서 그 집안을 그냥 멸절시켜 버리잖아요. 엘리 집안이 그렇죠. 엘리 제사장의 집안이. 예. 예후의 집안이 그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보세요. 음, 참 무섭죠. 자, 두 번째 한번 생각해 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예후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쓰임받는 사람이 있다 이거예요. 자, 지금 우리가 우리 가정이나 직장에서 우리가 쓰임받고 있는 건가? <laughs> 어떻게 쓰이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분명히 우리가 불필요한데도 여기 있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필요한 있게 하시는 건데 이 필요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무슨 일을 하시는지를 점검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예후는 지금 자기가 어이 군대 장관으로서 아합의 명령, 아합의 아들 요람의 명령을 따라서 진영을 짜고 이끄는 군사 지휘관으로 있던 사람이었는데 어, 자기에게 기름 부음이 있어지고 아합의 집안을 치라는 명령이 떨어지니까 완전히 국경 수비하다 말고 와갖고 임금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왕의 그 왕가의 모든 범죄를 뭐랄까 싹 일소시키는 그런 걸 다 청소하듯이 하는 거고 쓰임받고 있잖아요. 자, 세 번째 한번 적용해 볼까요? 우리 세상을 떠나는 날이 머지않은 엘리사는 제자 중 한 사람을 보내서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명령하여 엘리사에게 줬던 것을 엘리사는 자기의 제자에게 그것을 맡겨서 이스라엘 왕을 세우게 되는 걸 봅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에게 맡겨진 일이 내가 직접 하는 일도 있지만 나를 통하여 다른 사람이 하도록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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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끄시는 경우가 있죠. 내가 다 하지 못한 거를 이어서 하는 경우 있잖아요. 음. 아, 그, 그 아버지가 못한 거 그 아들이 다 했네요. 이렇게 인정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자, 우리는 가능하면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우리가 다 하는 게 좋을 겁니다. 그렇죠? 행여라도 다 하지 못하고 죽는다 할지라도 자식이 그것을 이어받을 수 있도록 길러놓으셔야 돼요. <laughs> 우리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대를 이어서 충성하고 대를 이어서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가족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laughs> 예후가 아, 기름 부음 받고 아합의 집안을 정리하는 작업의 일부분을 공부했어요. 다음 주에 그 이 부분, 그 뒷부분을 또 한번 또 살펴보게 되는데요. 실제로 그 다음 부분에 보면 이제 사실은 개혁이에요. 굉장히 이제 개혁을 하는 건데 조금 뭔가 어, 모자라는 부분도 어, 느껴지는 부분이 좀 있기는 해요. 너무 과한 것도 있지만 좀 모자라는 것도 있다라는 게 있어요. 왜냐하면 예후가 다 이루지 못하고 <laughs> 죽어요. 다 마지막 완전히 다 정리 못하고 인생을 어, 어느 날인가 이제 끝나게 돼요. 근데 그가 이십팔 년간 다스리거든요. 그 이십팔 년 동안에 한 일들을 조금 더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 아, 그가 뭐랄까요? 아, 모자라는 게 뭐, 뭐, 뭔 부분인지 우리 내 다음 주에 공부할 그 십 장을 좀 읽어, 읽, 읽으시고 공부에 참여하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